네, 육십칠 쪽 보겠습니다. 우리가 네, 사건의 독립과 종속이고요. 어, 보면요. 우리가 이 독립과 종속을 배우기 전에 조건부 확률을 먼저 배웁니다. 조건부 확률. 그럼 조건부 확률의 기호를 표현해 보면 어떤 기호로서 쓸 수 있었냐? P, A, 바, B라고 하죠. 그럼 이거에 대한 해석을 먼저 해볼까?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니? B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해서 우리가 이 조건부 확률은 어떻게 보면 B라고 하는 사건이 일어난 걸 전제로 깔고 그것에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보게 되죠. 그러다 보니 이것의 확률의 값은 어떻게 만들어져? 피비분의 피비분의 어떻게 됩니까? 피에이 교집합 B. 이것을 우리는 조건부 확률이라고 불러줍니다. B 사건이 일어났을 때 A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괜찮나요? 여기서 더 말 안 할게. 이대로 끝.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내용을 얘기하기를 어떤 내용이 나와졌었니? 독립과 종속, 독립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됐네. 그러면 독립이라고 하는 거의 뜻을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데 정의를 먼저 말해드릴게요. 독립이란 A라는 사건과 B라고 하는 사건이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것이 독립의 정의예요. 그럼 서로 영향을 안 준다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어. 어떻게 착각하냐면, 어? 둘이가 영향을 안 받는다네? 그러니까 만나는 교집합이 없겠네. 이런 내용으로 치부해버린단 말이야. 왜? 우리가 A라는 것과 B라는 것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면 안 만나니까 안 만나면 영향을 안 주는 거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버린다고. 이거 아닙니다. 요 친구는 단순하게 우리는 무슨 사건이라고 해? 배반 사건이라고 하죠. 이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경우와 지금 나오고 있는 독립의 경우는 완전 별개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한 내용처럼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영향을 안 받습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애매하다는 거야. 사실 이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자면 어, 이런 느낌이죠. 당장 우리나라의 대선이 지금 치르고 있는데 준영이가 내일 학교 갈 거래.
뭔 상관이야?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얘 학교 가는 거랑 대선이랑 뭔 상관이야? 그리고 이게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혹은 얘 둘이가 마라톤 대회를 나갔어요. 마라톤 대회. 그럼 이 친구가 완주하는 확률이랑 이 친구가 완주하는 확률이 서로 독립인 겁니다. 왜? 얘가 지나가다 얘 뺨때기를 때리지 않는 이상, 발을 걸지 않는 이상 영향을 줄 수가 없잖아. 그럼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서로가 관련이 없는 느낌. 근데 관련이 없는 느낌이지 무언가의 이것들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고. 그런데 여전히 이런 설명을 들었음에도 그럼 영향을 안 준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했을 때 말이 애매하다 보니까 수식으로 많이 독립을 정의해요. 수식으로. 그럼 그 수식을 기억해서 이게 독립이다 라고 말해줘도 충분하다고. 어떤 수식이 나오는 거냐? 조건부 확률을 왜 언급했냐? 요거 때문입니다. 우리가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며. 근데 이런 느낌이라고. 독립이란, 야, B가 일어났대. 너 일어날 거래. 나랑 뭔 상관이야. B가 일어나든 B가 일어나지 않든 나는 어차피 나는 온전히 나로 그대로다. 그러니까 이것의 확률이 피에이로 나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세요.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조건부 확률로서였는데 이것이 A와 B가 독립이면 방금 했던 말처럼 영향을 안 받는다 이거야. B 사건이 일어나봤자 어차피 A 사건이 일어날 확률로선 똑같습니다가 돼버린 거예요. 이해하나요? 그럼 요 자리에 이제 피에이를 붙여보는 거예요. 요 자리에 피에이를 붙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의 수식의 등호를 만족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양쪽 변에 피비를 곱해주면 P, A 교집합 B가 어떻게 된다? 피에이 곱하기 피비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독립이라고 하는 정의가 나오거든. A와 B가 서로 독립입니다라는 말이 나오면 요 수식을 기억해서 쓰자가 돼버린 겁니다. 왜? 말이 애매해서. 근데 여러분들이 독립의 정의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아, A와 B가 서로 영향을 안 받습니다를 기억해줘야 된다고. 그게 이게 공식 유도의 원리였는데 딱 그 정도까지만. 아, 서로 영향을 안 받는 독립적이다. 그런 뜻의 상황에 그럼 독립의 수식은 이 친구를 만족해야 돼요. 요 정도만 기억해도 웬만한 문제는 다 풀 수가 있는 겁니다. 독립의 정의를 얘기했고요. 그럼 우리가 독립이 아닌 것이 뭐가 되겠어? 종속인 거야. 종속적이다. 네, 소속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걔한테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종속적이다. 독립이 아닌 건 종속이다. 되겠니? 네, 설명 끝이 났고 문제를 보겠습니다.